진해성 탈락, 실력 부족인가, 조작의 희생양인가? 현역가왕 시즌2가 방영되며 예선전 탈락자 명단이 발표된 이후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그 중심에는 예선 탈락자로 언급된 진해성이 있다. 누구보다 뛰어난 실력과 독보적인 무대를 선보였던 진해성이 탈락했다는 소식에 수많은 팬들은 충격과 혼란에 빠졌다. 그러나 진정한 원인은 무엇일까? 단순히 실력 부족으로 탈락한 것일까? 아니면 프로그램의 조작으로 인해 희생된 것일까? 여기서 팬들의 다양한 의견과 논리적인 분석을 통해 진해성 탈락의 이유를 깊이 파헤쳐 보겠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혼을 불태우며 노래 그 자체로 살아 숨쉬는 정통 트로트의 왕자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리고 한 소절 한 소절에 그의 인생이 녹아들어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관객과 교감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그의 실력은 이미 수많은 무대와 대회에서 검증되었다. KBS 트롯 전국체전에서의 우승은 단순히 그가 뛰어난 가창력을 가졌다는 사실을 넘어 그의 무대 매너와 청중을 사로잡는 능력을 입증했다. 또한 미스터 트롯에서 상위권에 오르며 대중들에게 그의 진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하고 깊은 울림을 가졌으며 강렬함과 섬세함이 공존하는 독보적인 스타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진해성의 무대는 기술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감정의 파고를 담아낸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 노래의 강약 조절과 완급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그의 능력은 감탄을 자아내며 그의 호흡은 곡의 흐름에 완벽히 녹아든다. 특히 그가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은 듣는 이들로 하여금 그의 이야기에 깊게 빠져들게 만든다. 단순히 노래를 잘한다는 차원을 넘어 진해성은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완성한다. 이러한 진해성이 예선에서 탈락했다는 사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단순히 실력 부족이라는 이유로 설명하기엔 그의 무대가 보여준 모든 것이 그것을 반박한다. 오히려 그의 탈락은 의문을 낳았다. 왜냐하면 그보다 실력적으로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은 참가자들이 본선에 진출한 사례가 존재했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히 경쟁의 결과로 보기 어려운 탈락의 이유를 그의 실력 외부에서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의 탈락에 대해 분노와 슬픔을 감추지 못했다.
진해성의 실력과 진정성을 의심하는 이는 없었다. 그렇기에 그의 탈락은 단순한 결과 발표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여졌다. 이것은 그의 탈락이 프로그램 내부의 다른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았다는 강한 의구심을 불러일으켰다. 공정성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어야 할 프로그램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면 이는 단순한 논란을 넘어 프로그램의 신뢰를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문제로 번질 수 있다. 진해성의 탈락 소식은 단순히 한 가수의 좌절로 끝날 일이 아니다. 그것은 그의 팬들에게 있어 정의를 요구하는 투쟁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었다. 그의 노래가 전하는 감동을 믿었던 사람들은 이제 그가 왜 무대 위에서 사라져야 했는지 그 진실을 요구하고 있다. 진정한 이유는 무엇인가? 팬들의 이 질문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시즌의 공정성 문제에 대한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다. 특히 양지원의 유튜브 조회수 급증과 관련된 조작 논란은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도에 큰 타격을 입히고 있다. 양지원의 무대 영상은 하루 만에 80만 뷰를 기록하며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조회수를 자랑했다. 하지만 조회수 대비 댓글 수가 현저히 적고 관련 영상들의 조회수 상승이 미미했다는 점은 비정상적인 데이터 패턴으로 지적되었다. 또한 프로그램 제작진이 중간에 신유와 박서진이라는 현역 가수를 추가 투입한 사실은 형평성 논란을 더욱 부추기고 있다. 예선에서 공정하게 경쟁했던 참가자들이 탈락하고 이미 인지도 높은 가수들이 뒤늦게 투입된 것은 프로그램의 투명성을 의심하게 만든다. 이러한 상황에서 진해성의 탈락은 단순히 우연이 아닌 조작 논란의 연장선에 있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 진해성의 탈락 이유를 분석할 때 그의 개인적인 논란도 빼놓을 수 없다. 최근 제기된 학교 폭력 의혹은 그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다. 비록 동창생들과 담임 선생님이 직접 나서서 의혹을 부인하고 그를 옹호했지만 팬덤 내에서 갈등을 일으켰고 프로그램의 대중적 호응에도 영향을 미쳤다. 학교 폭력 논란이 탈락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진해성이 처한 부정적인 여론이 제작진에게 부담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특히 이런 논란은 프로그램이 공정성을 강조해야 할 시점에 더 큰 이슈로 부각되었고 그로 인해 진해성이 희생양이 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분석과 가설이 제기되고 있다. 대표적인 의견은 다음과 같다. 팬들은 진해성이 탈락한 이유가 프로그램의 대본에 의해 결정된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는 시즌 초반부터 주목받는 참가자였기에 그의 탈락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며 프로그램의 화제를 끌어올리기 위한 장치로 활용되었다는 것이다. 양지원의 조회수 조작 논란과 진해성의 탈락 시점이 묘하게 겹친 점을 두고 팬들은 조작 의혹이 단순한 음모론이 아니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 학교 폭력 논란이 불거진 이후 진해성을 예선에서 탈락시키는 것이 제작진 입장에서 프로그램 이미지 보호를 위해 더 안전한 선택이었다는 의견도 있다. 이는 그의 탈락이 실력이 아닌 외부적인 이유 때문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한다. 진해성의 탈락이 단순한 예선 결과인지 조작 논란의 희생양인지에 대한 명확한 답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점은 팬들과 시청자들이 공정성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다. 만약 프로그램이 진정성 있는 경쟁을 지향한다면 이러한 논란과 의혹을 해소하기 위한 투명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다. 진해성은 이번 논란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의 과거와 실력을 되돌아볼 때 팬들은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동시에 프로그램 제작진이 조작 논란을 명백히 해명하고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기를 요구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진해성의 탈락은 단순히 한 사람의 실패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프로그램의 신뢰와 팬들의 기대를 시험하는 중요한 기로에 놓인 사건이다. 팬들의 논리적인 분석과 열정적인 지지가 이 논란의 본질을 밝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유, 왜? 이제 그 답을 찾아야 할 때다. 진해성의 예선 탈락 소식이 전해진 이후 그의 팬들과 언론은 아쉬움과 충격을 표현하면서도 그의 실력과 인간미를 다시 한번 강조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이어가고 있다. 특히 그의 음악적 깊이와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은 여전히 대중과 평단의 사랑을 받고 있다. 진해성의 팬들은 그의 탈락에 실망하면서도 여전히 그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다. 많은 팬들은 그를 정통 트로트의 정수라고 부르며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와 감동을 받은 경험을 나누고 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진해성의 목소리를 들으면 하루의 피로가 풀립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우리 삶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예술가입니다.
또한 팬들은 그의 무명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어져온 진정성과 노력에 대해 존경을 표하며 그가 예선에서 탈락했더라도 진정한 승자는 바로 진해성이라는 의견을 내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의 탈락이 오히려 진해성의 진가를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다. 언론 역시 진해성의 탈락 소식을 다루면서 그의 실력과 무대 매너를 높이 평가했다. 여러 음악 평론가들은 진해성을 현대 트로트를 이끄는 차세대 리더로 평가하며 그의 노래가 가진 정통성과 현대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칭찬했다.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그의 무대는 관객과의 깊은 교감을 이끌어냅니다. 이번 탈락은 그의 실력이 아니라 다른 요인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그의 과거 무명 시절과 가족사 이야기가 다시 조명되면서 그의 끈기와 열정이 더욱 부각되었다. 일부 언론은 진해성의 탈락은 그를 더 강하게 만들 것이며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빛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언급하며 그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전망했다. 진해성의 탈락은 그를 둘러싼 논란을 일으켰지만 팬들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그를 지지하고 있다. 팬들은 여전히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을 믿고 있다. 언론 역시 그의 실력과 진정성을 강조하며 그가 다시 무대에 설 날을 기대하고 있다. 진해성의 탈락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멈추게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기회로 작용하고 있다. 그는 여전히 팬들과 대중에게 사랑받는 정통 트로트의 왕자로서 더 큰 무대에서 더 밝게 빛날 준비를 하고 있다.